회장님은 핸드폰을 받으면 세상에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칼은 칼집에 있을 때 가장 무서운 법이니까요.
언론, 법조, 기업 모두가 내 김보라 아니면 내려봐도 그 정도 하나 부탁도 못 드린단 말입니까?
강동윤 후보가 대통령이 되도록 두실 겁니다. 필요할 때마다 그 핸드폰으로 강동윤 후보를 뜻대로 움직이시겠죠. 물론 적당한 시점에 사모님과 이혼하게 만드실 거고요. 강동윤 후보님은 대통령 임기 5년 동안 회장님의 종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신사장이 딸내미 하나는 야무지게 키웠네.
이젠 회장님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헤라, 니는 동윤이 임기 5년 동안 그 권력을 가지고 네 아버지 신원시킬라 한다. 네 아버지 억울한 죄를 재심하고 사면해가 네 아버지도 깨끗해지고 니도 깨끗해지고 그래가 네 이름으로 네 정치를 하고 싶어 한다. 맞나?
제가 핸드폰을 드리면 백이철 상무와 저의 검찰 수사는
검찰청 창고에 묻힌 사건이 한두 개가 어데?
대치동 학원 골목 뒤에 8층짜리 건물이 있어.
근데요?
그룹 방계회사 소유야. 조용히 치면 넘겨주지.
왜요? 왜 그걸 나한테 주지?
그날 밤 교통사고, 집사람하고 있었던 일, 영원히 입 닫는 대가야.
나를 웃게 하는 사람, 나를 울게 하는 사람, 내 가슴에 전부를 다 가져간 오직 한.